야, 이게 진정한 불방망이지, 이게. 야, 이게 진정한 불타는 방망이야. 불타는, 불방망이, 자식이, 불방망이야, 불방망이, 홈런 60개는 기본으로 딱 때린다고, 이걸로 치면은, 어? 홈런 60개는 껌이야. 일본 쪽에서 치면은 한 80개도 문제없지. <laughs> 어? 목동에서, 목동이 아니지. 과거에 그 대전구장에서 하면은 뭐 100개도 문제없고. <laughs> 어? 자, 효가 지리네. <laughs> 장조심? 어? 자, 얼굴에는 불 붙어요. 아이, 뭐, 내, 그, 클럽 클랜에 마법사가 몰려온다 아시죠? 거기 마법사가 나예요. 예.